민경이가 이렇게 몸에 이렇게 힘이 없어요. 자기를 지탱을 잘 못해요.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물건이나 먹을 거가 있잖아요. 그래서 한번 몸 가지려고 하려고 이렇게 하면 거기 커피고 뭐 반찬이고 다 쏟아져요.
그 정도는 아니에요.
그래서 그 정도예요.
조금 찔끔할 뿐이죠.
굉장히 폭풍이에요.
네.
네.
민경 선배님은 어떨 때 얄미우신가요? 혜리 선배님이.
저는 제가 좀 잘 넘어져요. <laughs> 네, 걷다가
다 걷다가요?
넘어지고 뭐 떨어뜨리고.
넘어지거나 중심을 잘 못 잡고 이렇게 좀 이렇게 파괴의 신 아시죠?
중심을 잘 못.
얘 뒤에 있으면 항상 사람을 해치고 뭘 내가 뭐에 맞고 본인이 떨어뜨리면 내가 맞고 약간 이래요.
<laughs> 아,
근데 진짜 제가 좀 그런 스타일이에요. 좀 여기 뭐 써있어.
뭐 떨어뜨리고.
어머, 이거. 이게 뭔데?
아, 이봐라. 이제 이리 와. 이제 이리 와. 이제 이리 와.
이거야, 호떡. 아, 오늘 왜 뭐 안 하나 했다.
이게 호떡 반죽이야. <laughs> 아, 짜증나.
뭐에 맞고.
거기 커피고 뭐 반찬이고 다 쏟아.
아! 얘가 뭘 알아? 어머, 너무 맛있어. 와, 대박. 만족. 성공. 대성공. 항상 사람을 해치고.
저희는 이제 옷 갈아입을 거예요. 이렇게 저 혼자 다리를 뭐 이렇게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중심을 못 잡고 넘어졌는데 언니가 이렇게 쓱 피하더라고요.
다쳤어요. 아, 원래 이렇게 잡아줘야 되는데.
잡아줘야 되잖아요.
누가 보면 되게 높은 데서 뭐 다리를 접질린 줄 알겠어.
네. 어디서 그랬어요?
아니 그냥 맨바닥에서 그냥 혼자 힝힝 한 거예요. 근데 뭘 잡아줘, 혼자 일어나면 되지. 그거를 막 뭐.